혈압약을 먹지 않아도 혈압약을 먹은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선재광 박사님.
햇볕을 쐬면서 혈압약 2개, 즉 심박이 안정이 되고 내지는 혈관이 확장되는 2개 혈압약을 먹는 효과가 나타나고요.
선재광 박사님은 햇볕을 쐬면서 어떤 행동을 하면 혈압약 2개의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일까요?
제가 모든 환자한테 <laughs> 하면요, 천연 혈압약을, 부작용이 없는 혈압약을 3개 먹는 효과가 나는데요.
모든 환자에게 이것만 하면 이번엔 혈압약 3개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권하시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혈압약으로 혈압을 조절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고혈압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아드리고 있는데요. 아직도 많은 분이 고혈압에 대한 편견으로 약에 의지하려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정말로 안타까운데요.
이 밖에도 고혈압 바로 알기 운동으로 유명한 선재광 박사님의 여러 저서와 방송 내용의 가장 중요한 핵심만을 모두 모아 이해하기 쉽도록 재편집하여 일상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130여 편의 고혈압 편지를 준비했습니다.
지금 더 알아보기를 눌러서 신청해보세요.